예, 오늘 다니엘 이 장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익숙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예, 뭐 많이 들었고 설교 시간에 또 우리가 또 예언이, 어, 예언의 백성이기 때문에 또 예언의 교단이잖아요. 그래서 다니엘 이 장은 뭐 다른 예언보다 굉장히 심플하고 또 쉽고 그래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이런 데 사용할 때 중요한 단어들이 있어요. 그 산에서 뜨인 돌이란 단어와 또 토기장의 진흙, 그냥 진흙이 아니고 흙이 아니고 토기장의 진흙이라고 되어 있어요. 신상의 제일 마지막 부분, 철과 진흙인데 그건 토기장의 진흙이에요. 뜨인 돌인데 산에서 뜨인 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두의 개념을 좀 더 깊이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전체 흐름은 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이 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꿈을 이제 해석을 부탁했고 다니엘이 기도함으로 이 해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해석을 왕에게 알려주죠. 어, 일단 금머리는 바벨론입니다. 왕의 시대예요. 네, 금머리예요. 머리가 금이니까 다 기본적으로 바벨론 사상에 물들어 있습니다. 어, 그 다니엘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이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했고 그 위에 바벨론이 놓였어요. 그러므로 이 세계, 세계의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공부할 때 가장 첫 번째 사상이 바벨탑 사건이에요. 이게 세상의 정신이거든요. 음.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엇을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세상의 정신이기 때문에 그 정신 위에 놓여진 게 바벨론이에요. 그래서 이게 머리예요. 여기 다 여기 지배합니다. 이 사상이. 어, 그 다음에 이제 메데 페르시아고, 놋은 이제 그리스죠. 그 다음에 철은 로마입니다. 이게 이제 나눠지, 나눠져서 열국이 이루어지는데, 기억할 건 철과 진흙으로 돼 있지만, 여러분 이 시대를 보면 로마 제국이 무너지면서 그 폐허 속에 누가 등장했냐면 교황권이 등장합니다. 그 중세 시대를 장악한 것은 교황권이에요. 교황권이 무너지면서 새롭게 장악한 것이 미국이에요. 그 다니엘 칠 장은 교황권을 강조하고 무너질 것을 얘기하면서 계시, 계시록 십삼 장은 새로운 강국이 등장합니다. 이 철의 시대죠. 네. 그게 결국 무너질 건데, 이걸 무너뜨리는 나라는 이제 뜨인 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을 상징한 뜨인 돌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흙을 표현할 때 토기장이의 진흙이라고 표현했고, 제일 마지막 부분이죠. 이거 뜨인 돌을 표현할 때는 다시 해석, 다시 설명할 때, 이게 두 번 설명하거든요. 첫 번째 전체 설명하고 추가적인 언어를 사용할 때 밑에는 토기장의 진흙이라고 얘기하고 위에서 산에서 뜨인 돌이라고 얘기해요. 앞에서 산에서 서, 사람의 손을 하지 아니한 뜨인 돌인데 하나를 단어를 덧붙였습니다. 산에서 뜨인 돌이에요. 그냥 진흙이 아니고 토기장의 진흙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쓰일 때는 그냥 뭐 산에 돌을 떴는가 보다 생각하지만 이 단어에 그냥 나온 단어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런 단어를 쓸 때는 앞부분에 이런 사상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단어를 취하게 하셨어요. 네, 오늘 그런 의미를 좀 초점을 두고 이 두 단어에 좀 초점을 좀 맞추겠습니다. 이것은 다 복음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하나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어, 기본적인 배경은 이제 붕괴될 세상 왕국입니다. 우리 가면 갈수록 강도는 세지만 가면 갈수록 무게가 약해져요. 예, 그래서 이제 붕괴될 세상 왕국입니다. 되게 화려하게 보이지만 붕괴될 세상 왕국인데, 이게 신상으로 묘사되어 있거든요. 신상? 신상은 그냥 신상이 아니고 우상이에요. 우상. 네, 다니엘 삼 장에 그게 우상 숭배로 들어가잖아요. 우상이에요. 근데 다니엘 삼 장에서, 다니엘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아, 하나님을 경외하겠다. 야, 진짜 너가 믿는 참 하나님, 참 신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다시 뭘 만들어요?
우상.
네, 그러니까 이, 이 세상은 우상으로 가득 찬 곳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십계명에서 우상을 정의했어요. 정의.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요. 이게 우상이라는 것은 내가 뭘 섬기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나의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우상은. 자기 욕망의 실체화가 우상입니다. 이게 우상의 정의예요. 그래서 이 우상이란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도구하는 것이 다 우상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우상의 실체예요. 그것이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성공이 될 수 있고 돈이 될 수 있고 자아를 실현하는 것이 우상이에요. 그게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대체하고 하나님을 도구하는 모든 과정은 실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안에 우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사상이. 내가 무엇인가 집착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집착할 수 있고 남편에 집착할 수 있고 아내에게 집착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내 경력을, 어, 또 어떤 세상적 사랑을 갈구하거나 외모, 탐욕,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대체하고 하나님을 도구화, 하나님 내가 내, 나, 나를 위, 나를 나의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용하는 거죠. 음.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 되지 않은 것입니다. 내 욕구와 내 욕망을 채우는 방식은 다 우상숭배의 특성입니다.
음. 근데 이런 우상 숭배적 사상은 우리의 깊은 갈망을 실은 채우지 못해요. 다 실패합니다. 삶의 의미, 참된 의미, 진짜 사랑, 참된 안전, 참된 평강, 이걸 절대 줄 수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만 이 갈망, 이 내적 깊은 갈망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은 그분만 채울 수 있어요. 그분만이 이 노예된 상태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진짜 차지하는 건 하나님인가, 아니면 자꾸 다른 것이 내, 나의 하나님 자리를 대체하려고 하는 것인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산에서 뜨인 돌인데 이것이 이제 신상을 무너뜨려요. 그러니까 신상을, 우상을 무너뜨리는 것은 다른 게 없어요. 오직 돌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 없앨 수 없어요. 뜨인 돌이 무너뜨리는 거예요. 자, 이제 뜨인 돌을 이제 네 가지로 살펴볼 텐데 이 단어가 어떻게 등장하는가? 산에서 뜨인 돌이라는 단어는 처음 사용한 것이 열왕기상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입니다. 솔로몬이 뭘 지을 때? 성전을 지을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가 등장하게 되면 이 단어의 유래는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쓰여진 단어예요. 자, 이건 성전 언어입니다. 자, 근데 이 언어가 왜 중요하냐면 그 산에서 돌을 떠가지고 성전을 짓는데 이게 다 시멘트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돌을 떠가지고 치석을 해가지고 맞추는 방식이란 말이죠. 근데 이 돌의 무게를 견디려면 반드시 기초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려, 솔로몬 명령 내렸습니다. 야, 기초석을 다듬어가 떠가지고 넣어야 돼. 왕이 딱 명, 유일하게 이, 이 언어, 다 명령이지만 이 언어가 구체적으로 들어갔어요. 그 선택된, 이 기초석이 선택된 이 돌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무게를 지탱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어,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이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어떤 이야기 있냐면 기초석을 못 찾는 거예요. 근데 건축자들이 버린 돌, 가져와가지고 마땅히 들어갈 게 없네라고 생각했던 그 돌을 가져와가지고 실패했다고 생각했는 그 돌이 실은 뭐가 된 거예요? 어, 머릿돌이 더 기초돌이 된 것입니다. 너무 신기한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이 두 단어가 이걸 사용할 때 다 시편 백십팔 편 읽어보시면 그것도 구원의 이야기예요. 구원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에도 쭉 읽어보시면 이 구원에 대한 얘기예요. 네. 그래서 기초돌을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급절되지 아니하리라. 이건 시험하 다 테스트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베드로가 이 단어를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이 분은 바로 그리스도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은 이 단어들을, 이 돌에 다른 단어를 다 모아가지고 정리를 너무 잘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이 돌에 대한 스토리를 다 설명한 것이 베드로전서 이 장이에요.
이 돌의 실체가 누구냐? 사람에게 버림받아 되었으나 하나님께로 택, 택했다는 잖아. 왕이 명령 내렸단 말이죠. 보배로운 산돌, 살아있는 돌이라는 거야. 그리스도. 나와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고 성전이라는 거죠. 그때는 손은 사람의 손으로 한 성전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은 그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는 것입니다. 그 기초들이 누구예요? 그리스도고 우리도 산돌이에요. 여기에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음. 자, 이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예수님이 직접 이걸 인용한 게 있어요. 이 단어를 예수님 직접 인용했단 말이죠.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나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직접 인용한 거예요. 이게 의미가 뭔지. 근데 베드로 전서는 다니엘 이 장 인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다니엘 이 장을 인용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 설명한 거죠. 이게 곧 예수님이란 거예요. 이게, 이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근데 이 돌, 이 건축자들이 버린 이 돌 위에 떨어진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게 뭐예요? 다니엘 이 장을 사용한 거죠. 어, 제가 너무 빨리 설명했는 잘, 시간이 좀 많이 가가지고. 예, 여튼, 흐름은, 흐름은 이런 것입니다. 흐름은. 자, 이 흐름을 뭐 잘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좀 들으시고 또 깊이 생각해 보세요. 이게 흐름이에요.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산에서 뜨인 돌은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기초돌로 사용된 그 이야기를 시편 기자, 이사야 기자를 통해서 이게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이것이 그리스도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걸 그대로 가져오셔가지고 예수님은 산돌 위에 너희가 떨어지면, 너가 깨지면, 아, 내가 나의 삶, 내 우상숭배적인 삶, 이것을 깨트리는 거예요. 깨지면 그건 곧 예수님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 삶을 대체하는 거잖아요. 그걸 그리스도로. 십자가를 체험하는 이 거듭났다 그래요. 그리고 새롭게 지어집니다. 자, 근데 두 번째 토기장의 진흙이랑 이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다니엘 이 장 사십일 절 토기장의 진흙인데 이게 이 네 구절을 기억해, 이 핵심 구절이에요. 토기장의 진흙이라는 이 단어 자체의 가장 첫 번째 사고는 하나님이 우리를 땅의 흙으로 지었어요. 빚었단 말이죠. 이게 지었다, 빚었다는 뜻이거든요. 히브리어로. 빚은 것입니다. 이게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빚을 때 쓰는 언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지어졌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흙으로 지었어요. 근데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 말씀하셨죠. 너는 흙이니? 뭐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원래 없던 존재로 사라지는 거예요. 이 죄의 결과예요. 근데 이사야서 사십육 장 팔 절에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니니 그랬어요. 빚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예레미야 애가에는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예레미야가 삼 장의 구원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 삼 장 굉장히 중요한데 뭐라고 고백하냐면 입을 너가 티끌에 대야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죽을 존재구나. 원래 이게 어, 내가 화려하고 이게 금 같고 은 같고 이런 존재가 강한 철 같은 존재가 아니고 무너지고 연약한 진흙 같은 존재구나. 티끌 같은 존재구나. 나는 원래 죽을 존재였구나. 아무 의미가 없는 존재였구나. 범죄 후로. 소망은 누구밖에 없어요? 다시 지을 그분밖에 없다는 사고를 가져야지 구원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다니엘 이 장 연결해보면 진흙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합니다. 이게 다 부서지는 거예요. 진흙의 특징은 보시면 부서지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게 다니엘 이 장의 정의예요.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어요. 깨지는 것입니다. 세울 수 없어요. 신상의 발이 무너지는 것처럼 인간의 노력으로 세운 모든 것은 다 뭉개될 것입니다. 그러니 금같이, 은같은, 뭐 철 같은, 녹 같은, 음? 그 인생이 라고 생각할 때 이걸 무너뜨려야 돼요. 나의 교만을. 아, 내가 티끌 같은 존재구나 라고 떨어질 때 실은 거기에서 소망이 있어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좀 길게 했네요. 제일 마지막에 산이 다 돌로 산이 돼요. 돌이 태산을 이루어요. 돌은 그리스도죠. 그러면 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 나 하나님의 나라인데 뭐로 가득해지는 거예요? 천국은 예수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그분의 마음으로 가득한 나라가 그리스, 그분의 나라예요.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정신으로 가득한 나라가 그분의 나라입니다. 그게 그분의 나라일 때, 재림의 때에 성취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실은 그 재림의 나라에 시-, 완전히 실현되지만 이 땅에 우리가 경험해야 될 나라예요. 시작돼야 되죠. 내 자아를 깨뜨리고 죄를 버리고 내가 아닌 예수로 채워지는 삶. 그것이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를 통해서 죄사함과 자아를 깨트림으로 내 안에 이루어지고 예수로 채워지는 삶을 통해서 재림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그의 나라를 기다리는 백성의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 오늘 이제 산에서 뜨인 돌이랑 토기장이 진흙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게 복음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니엘 이 장이 복음이 없, 없을 것 같고 그리스도 없는 것 같지만 실은 이 자세히 보면 그리스도 가득 찬 내용이 다니엘 이 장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는, 내가 깨어지고 내가 틀 같은 존재임을 고백하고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음을 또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